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새 날을 주신 하나님
오늘도 푸른 말씀 김호영 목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레위기 22장 19절에서 20절 그리고 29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29절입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레위기 21장에서 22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는요, 제사장에 관련된 규례들이 담겨 있거든요. 그 가운데서 오늘은 특별히 22장의 내용을 가지고 스스로 구별하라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22장을 보시면 두 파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앞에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은 이 제사장들의 거룩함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뒤쪽 파트 17절부터 33절까지는 제사에 올라가는 제물들, 그 음식들에 있어서의 거룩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2장을 전체로 볼 때 앞쪽 파트에서는 먼저 사람이 거룩해야 된다. 그리고 뒤쪽 파트에서는 드려지는 그 제물들까지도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22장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 파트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제사장들에 대한 그 거룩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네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3절을 보시면 먼저 제사장들의 몸이 부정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몸이 부정하게 된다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4절과 5절을 보시면 되는데요. 나병을 갖거나 또 유출병에 걸리거나 시체에 접촉하거나, 그리고 5절을 보시면 부정한 벌레에 접촉하게 된, 부정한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게 뭔가 접촉하게 된 경우가 바로 몸이 부정해졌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4절과 5절 말씀을 보시면 그 예로 봤을 때, 뭐 이 정도 가지고 이 부정해질 수 있는가? 우리가 이 정도 가지고 뭔가 부정을 탈 수 있을까? 이런 의문도 좀 생기죠. 우리가 현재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이런 경우는 좀 허다하지 않습니까? 몸이 아플 수도 있고요. 또 어쩌다가 상황에 따라서 부정한 그 벌레나 부정한 것에 우리가 좀 접촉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도 이 당시에 제사장들의 몸의 거룩을 강조했던 이유는 바로 예배하는 자들의 몸이 거룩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느냐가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요, 굳이 어떤 것에 접촉했다가 문제가 아니라 어떠한 마음으로 또 집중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와 앉는지 그것에 강조하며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성경에서 요구하는 몸의 거룩은요, 예배하는 자의 마음의 동기가 어디에 있는가를 살펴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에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9절 마지막 보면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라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또한 주님 앞에 나아올 때 거룩함을 가지고 나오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배자로서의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우리가 항상 꼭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려고 힘쓰는, 또 그 힘씀이 바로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보는 그 힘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파트로 가볼까요? 17절부터 33절을 보시면 그 제물의 거룩에 대해 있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아멘. 19절 앞을 보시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이게 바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 우리가 헌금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을 얘기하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뭔가 소나 양을 잡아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핵심은 바로 흠이 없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흠이 없다는 건 무엇일까요? 이 제물로 드리는 동물에 장애가 없는 것, 기형이 없는 것, 번식이 가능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어떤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어떤 최고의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된다라는 거죠. 흠없는 제물, 내가 가진 최고의 제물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흠없는 제물을 드릴 때 내가 가진 최고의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정말 마음을 다한 준비된 제물을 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기쁨이 됩니다. 29절 말씀 볼까요? 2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아멘. 우리가 어떤 것을 가지고 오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대단한 것을 가지고 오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 기쁨을 받으시도록 드리는 제물인가, 그것이 바로 중요하다라는 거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32절도 볼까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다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우리 또한 거룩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깊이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예배하는 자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떠한 마음으로 나가야 됩니까? 우리의 몸도, 우리의 재물도, 우리의 헌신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가 어디를 향하는 것도 다 거룩한 마음으로, 그 핵심이 마음이라는 겁니다. 마음을 다한 예배, 정말 마음을 다한 헌신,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바라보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기쁘게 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